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이쪽 부분에 어떤 상품이 올라오면 아무거나 그냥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그게 쿠팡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쿠팡 이용하실 때처럼 원하는 제품을 검색하셔서 사시면 돼요. 그러면 채널에 좀 도움이 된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요. 많은 좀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이 잡혔습니다. 예, 빵시기가 항상 주장했던 4월달, 뭐 2월이고 3월이고 필요 없다. 14일, 20일, 21일, 28일 필요 없다. 줄구장창 빵시기는 빨라야 4월 초, 늦어야 4월 18일 문행배와 이미선이 임기가 끝나는 4월 18일 이전에 선고가 날 것이다. 그리고 요 며칠은 제가 날짜까지 여러분들에게 못을 박았죠. 4월 4일 아니면 늦어도 4월 11일 날 선고가 나지 않겠느냐. 저는 이제 4월 4일이라고 여러분들에게 한 두어 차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 4월 4일 오전 11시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 헌법재판소는 생중계를 결정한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생중계를 했었죠. 이재명이는 당연히 해야겠죠? 네, 형평성에 맞게 해야죠. 지난해 12월 14일 탄핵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한 지 111일 만이고 선고 장면은 실시간으로 생중계되며 일반인 방청도 허용된다. 일방적으로 했을 수도 있는 건데 지금 또 다른 기사가 없는 거 보면 윤석열 대통령 측도 용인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중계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 때는 안 한다 그랬는데 그냥 생중계를 해버렸고, 지금 뭐 아시다시피 현직 재판관 8명 중에 6명 이상이 탄핵을 찬성하게 되면 인용이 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을 즉시 파면이 되고, 반면에 찬성 의견이 10명 미만으로 기각되거나 탄핵 소추가 형식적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이유로 각하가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곧바로 업무 복귀를 하게 된다. 만약 헌재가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결정한다면, 왜 자꾸 파면 쪽으로 재수없게 얘기를 하죠? 헌법에 따라 60일 이내에 대통령 선거가 실시가 되고 이에 6월 첫째 주 이전에 대선이 치러질 전망이다. 이게 재수없는 소리만 이렇게 하고 자빠졌어요. 조선일보는. 참나. 저는 뭐 여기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게, 윤석열 대통령이 4일 오전 11시에 선고 날이 잡혔다. 지금 일정 부분 지금 문행배와 이미선, 정계선, 모두 보수 쪽의 헌법재판관들이 평결을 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평결을 하고 판결문까지 작성을 해서 이제 선고 날짜를 정한 건데 일정 부분 조율이 됐다. 근데 그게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은 마치 파면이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자빠졌어. 그런데 상식적으로 이 검찰과 공수처의 수사, 그리고 온갖 불법, 적법하지 못한 절차들, 지귀연 부장판사에 의한 이 구속 취소 결정, 무엇보다도 헌법재판관 8명 중에 2명, 조한창, 정계선 이 재판관이 없다면 과연 탄핵 심판이 진행이 됐었을까? 고로 지금 탄핵 심판 선고가 날짜가 잡혔다라는 거는 평의를 거쳐서 평결, 판결문까지 작성이 돼갖고 조율이 됐다라는 건데, 원점으로 돌아가 보자면 이 헌법재판관 두 명이 없다면 이 재판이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가짜 재판이잖아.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죠. 정계선, 조한창이 없다면 이런 선고가 나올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돌아가 보면 우원식이가 자기 직권으로 불법을 저지른 명백한 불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낸 효력정지 가처분에 대해서 헌법재판관들은 입을 아직까지도 쳐닫고 있는 상태. 유야무야 우원식도 봐주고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의 체면도 살려주고 국민을 속이면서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는 죄가 없다라고 풀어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도 국민을 속이려면 당연히 각하 또는 기각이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죠. 파면이 나온다는 거는 재심의 사유가 분명히 되는 겁니다. 왜? 한덕수 국무총리를 불법으로 날렸고 그거에 대한 탄핵 선고가 나왔잖아. 파면의 사유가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직무복귀가 돼서 대통령 권한대행직을 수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덕수 국무총리가? 그러면 한덕수 국무총리가 원점으로 돌아왔다라는 건 죄가 없다라는 거야? 그 죄 중에 핵심이 헌법재판관 2명을 임명하지 않았다. 그래서 우원식이가 빡쳐가지고 민주당 국회의원들과 국회를 장악한 인간들이 지들 마음대로 직권으로 두들겨가지고 탄핵을 시키고, 그것 때문에 최상목이가 권한의 권한대행이 됐고 최상목이가 2명을 임명한 조한창, 정계선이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정족수를 맞춰놓은 거 아닙니까? 그걸 빼면 탄핵 심판 선고가 나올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4월 4일 날 볼 것도 없이 기각 또는 각하지만 이재명 재판 보셨지 않습니까? 명백한데도 불구하고 무죄를 때려버리는, 물론 그건 이제 대법원 3심까지 대한민국은 절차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죄를 때려놨다 하더라도 원심 파기하고 그냥 파기 자판으로 즉결 심판으로 이재명을 유죄 선고를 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지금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모든 이제 절차가 끝났고 탄핵 심판 선고 한 방에 뭐 직무가 파면되는 걸 넘어서 내란죄는 사형이잖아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중요한 선고예요. 또 대한민국의 존망이 달려있는, 좌익들에 의해서 헌정이 무너지는, 헌법과 법치가 무너지는 아주 중차대한 선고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까지 간략하게 말씀드렸다시피 핵심적인 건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무죄가 돼야 되는 것이고, 이걸 만약에 파면을 한다? 박근혜 대통령 때하고 엄연히 틀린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그 탄핵 정국 당시에는 언론과 이 특검, 검찰, 정치권 모든 진실을 은폐하고 국민들을 속인 반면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 같은 경우는 이 모든 불법들이 벌써 드러났어. 이런 상황에서 헌법재판소에서 모든 거를 갖다가 뭉개버리고 파면 선고를 한다? 인용을 한다? 그러기에는 쉽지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뒤에 맞을 후폭풍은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정 부분 조율이 된 상태다. 그래서 여기서 무죄가 아닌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을 시켰다. 그러면 이 내각재판이 아수라장이 돼버려요. 여지까지 공작을 했던 것들이 무의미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이재명만 좋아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헌법재판소에 한 명, 두 명 빼고는 문재인의 줄을 서 있는 재판관들이기 때문에 내각제 재판관이야, 막말로. 내각제 하에 한 자리씩 해먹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몇 가지로 해석을 해보면 무죄는 맞지만 거대한 내각제 세력에 의해서 정국이 돌아가는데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을 시킨다? 이거는 진짜 이재명 무죄하고는 2심 무죄하고는 완전 틀린 거거든요. 그럼 이재명 대통령 시켜주겠다라는 거야. 그러면 문재인 지가 목숨을 이재명에게 갖다 바치는 꼴이 되기 때문에 0.01%도 가능성이 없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 인용에 대해서는. 그렇게 되면 이 조선일보처럼 조기 선고가 이루어질 것이고, 그 내가 지금 조선일보가 이렇게 파면 쪽으로 얘기를 자꾸 하잖아요. 조선일보 알다시피 여러분 문재인과 내각제 세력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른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우파 국민들과 또 좌파도 마찬가지지만 내각제를 좋아하는 국민이 어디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각하가 옳은 거죠. 기각을 때려버리면 헌법재판관들도 부담이 좀 있거든요. 저 좌익들에게. 그러니까 공수처 검찰과 국회에다 떠넘기는 모든 것들이 적법하지 못하고 불법이 많기 때문에 국민들이 일정 부분 다 알기 때문에 각하를 때려서 떠넘겨버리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내각제 조율이 안 됐다 하더라도 더 이상 지체를 하다가는 국민들에게 또 문매를 맞기 때문에 일단은 각하 결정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풀어주되 하나의 카드를 들고 있는 거죠. 헌법재판소나 이 문재인이라는 놈이. 뭐냐, 각하를 때리게 되면 다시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목을 옥죄 수가 있는 건덕지가 있거든요. 기각은 그냥 끝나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좀 이게 얽히고 설킨 문제지만 저는 그렇게 봐요. 예. 4월 4일 날 이렇게 이 선고가 파면이냐 인용이냐 각하냐 기각이냐에 대해서는 당연히 각하가 나오는 게 정황상 맞고, 근데 너무나 이게 얽히고 설킨 게 많아. 이 문재인 내각제 세력과 또 이재명의 난동 뭐 이런 것들이 얽히고 설켜가지고 참 복잡하긴 한데, 근데 이놈의 대한민국 헌법재판소나 법원의 판사들은 성향대로 움직이니까 지 이해관계에 맞게끔 판결을 내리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끝나봐야 끝난 거지. 이재명에도 우리가 확신했는데, 박근혜 대통령 때도 확신했는데 꼬라지를 보십시오. 그래서 지금 잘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대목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니까 두 눈 부릅뜨고 박차를 가야 됩니다.